양면 사각 주머니책 도안 팔 절에 준비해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색깔별로 준비했습니다. 색연필과 사인펜에 채색용품, 가위와 풀, 필기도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회교과서를 준비해주세요. 참! 선생님처럼 책 만들기를 할 때 교과서의 사진을 직접 오리거나 교과서를 복사한 자료를 오려 붙여 책을 완성할 수도 있어요. 물론 직접 그림을 그려 완성해도 좋습니다. 표지 도안을 잘라 준비해서 간단하게 꾸미고 구십오 쪽을 참고해서 교통수단의 뜻과 이름을 써주세요. 표지 도안을 가로 방향으로 한번 꾹꾹 눌러 접고 다시 펼쳐서 세로 방향으로 꾹꾹 눌러 접어 더하기 접기로 접어주세요. 표지 도안 글자와 글자 사이에 선이 있어요. 요 선 따라 반만 가위로 잘라주세요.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으면 이렇게 표지가 나와요. 요렇게 벌린 다음에 세워서 전시할 수도 있어요. 다시 접어서 표지가 보이게 만들 수도 있죠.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고 세워서 전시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속지를 접어볼까요? 속지 도안을 이렇게 두 장 잘라 준비한 다음에 가로로 한 번 접고 펼쳐서 세로로 한 번 더 접는 더하기 접기로 접어주세요. 대각선으로 한 번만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 접었죠? 그 다음에 뒤집어서 가운데 부분을 잡고 이렇게 밀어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또 한쪽을 이렇게 밀어가지고 양쪽 다 모두 넣어 펼쳐졌다 닫아지는 사각주머니 책으로 만들어주세요. 방금 접었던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가로로 한 번, 세로로 한 번 꾹꾹 눌러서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대각선으로 한 번 더 접는 거 잊지 않았죠? 쑥 넣어 접고 반대쪽도 안으로 쑥 넣어 접으면 펼쳤다 접어지는 사각 주머니가 완성되었습니다. 표지 도안과 방금 접은 사각주머니를 준비해 주세요.
속지 도안을 표지 도안 아랫부분 중앙에 잘 맞춘 뒤 윗부분에 풀을 발라주세요. 선생님처럼 꼼꼼하게 발랐다면 표지 도안에 덮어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나오는 부분에 풀을 발라 이번에도 표지 도안에 덮어 붙여주세요. 붙였던 속지를 쫙 한번 펼쳐주세요. 여기 가운데 중심선에 맞게 쫙 펼쳐주면 된답니다. 접었다 펼쳤다가 잘 되면 잘 붙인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아래쪽 중앙 부분에 속지를 올려놓고 그 위에 풀을 발라서 표지를 덮었다가 열어주세요. 그리고 남은 속지 부분 위에도 풀을 이렇게 꼼꼼하게 바르고 표지를 덮었다가 열어주세요. 그리고 중앙선에 잘 맞게 쫙쫙 펼쳐주세요. 선생님처럼 중앙선에 잘 안 맞으면 나중에 접고 펼치기가 어려우니 이렇게 짝짝 펼치는 작업을 꼭 해주어야 한답니다. 이제 교통수단을 쓸 수 있는 책이 완성되었어요. 책을 펼쳐주세요. 이곳은 옛날 사람들의 교통수단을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뒷장에는 오늘날 사람들의 교통수단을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펼쳐 전시한 다음에 뒤를 돌려 나오는 공간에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주세요. 이제 내용을 채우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짠! 표지를 열면 옛날의 교통수단을 이렇게 정리했어요. 선생님은 교과서에 있는 사진을 오려 붙여서 정리했습니다. 뒷면을 열면 뒤에는 오늘날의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교통수단을 정리했어요. 각각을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벌려서 세워서 전시하면 오늘날과 옛날의 교통수단을 한눈에 볼 수 있죠.
그리고 뒤로 넘겨 나오는 공간에는 교통수단의 발달에 따라 변한 사람들의 생활 모습과 고장 환경에 따라 사람들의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모습을 각각 정리했어요.
작품을 살펴보고 전시가 다 끝났다면 고무줄을 하나 준비해서 간단하게 돌려서 벌어지지 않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